네, 안녕하세요. 리뷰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어, 리뷰할 라면, 비빔면이에요. 여러분들 비빔면 중에 어, 요즘에 아주 그냥 뭐 막국수, 뭐 베레벨 국수들이 전부 다 라면 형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조금 출시한 지는 좀 됐지요. 제가 조금 늦게 맛봤는데, 이건 뭐 원래 여름에 맛봐야지 훨씬 더 어, 찰진 맛을 느낄 수 있고 더욱 맛있게 느껴지겠지만, 또 이렇게 날씨 또 쌀쌀할 때도 이렇게 한번 맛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오뚜기에서 나온 춘천 막국수 리뷰에서 비벼 먹어보려고 한번 어, 구매해봤습니다. 구수한 메밀향 가득 들어있는 시원 매콤 고소한 막국수의 비법 소스가 이렇게 들어있는 메밀가루 삼십 퍼센트에 동치미 엑기스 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중량 백삼십 그램에 오백오 칼로리 들어있는 오뚜기 춘천 막국수. 춘천 지역 하면은 아주 막국수로 아주 유명하니까 어, 그걸 어떤 형식으로 잘 담았는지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영양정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 뭐 나트륨은 천칠십 밀리그램에 오십사 퍼센트 들어있고요. 탄수화물, 어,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육십팔 그램에 이십일 퍼센트, 당류가 십사 그램에 십사 퍼센트, 지방 이십 그램에 삼십칠 퍼센트, 트랜스 지방이 영 그램, 포화지방이 구 그램에 육십 퍼센트, 콜레스테롤 영, 단백질 십삼 그램에 이십사 퍼센트. 콜레스테롤은 들어있지 않지만, 예, 다소 좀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예, 함량이 있네요. 포화지방이나. 예, 이게 어차피 그냥 이렇게 면으로 삶아 먹는 건데도 이런 게 들어있네, 지방이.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조리법은 보시면은 우리 일반, 예, 비빔면 먹는 거랑, 예, 물에다 잘 헹궈서 이렇게 그, 그 먹으면 되는 거고, 액상스프하고 김치 참깨 고명스프하고 이렇게 마지막에, 어, 소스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되는 것 같고요. 액상 이렇게 들어있고요. 막국수 고명스프, 이거 액체스프하고 고명스프 해서 김 참깨 이렇게 들어있는 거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고요. 메밀면인데, 어, 대부분 메밀면으로 보면은, 먹으면은 그 간장 소스에다가 이렇게 물 그 시원하게 해가지고, 어, 소바 형식으로 이렇게 먹는 것들이, 어, 한국 사람들한테는 좀 익숙해져 있지만, 예, 메밀면도, 어, 이렇게 비빔 소스로 해가지고 먹으면은 훨씬 더, 어, 맛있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한번, 그리고 또 메밀이 이게 소화가 잘 된다 그러잖아. 그래서 그런지 왠지 훨씬 더 좀 건강에 좋지 않을까. 같은 라면이라도, 예. 아무튼 뭐 색깔은 메밀이 함유돼 있어서, 예, 약간 거무튀튀한 그런, 어, 빛깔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잘 조리해서 한번 맛을 춘천 막국수, 어, 잘 구현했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고명하고, 어, 소스, 액체 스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넣었고요. 끓이면은 이렇게 메밀 냄새가 솔솔 이렇게, 어, 느껴져요, 여러분들. 자, 또 매운 건 얼마나 매운지. 자, 음, 음, 그 면발이 우리 그냥 일반 비빔면에서 먹는 그 면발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네. 메밀 함량이 조금 높아서 그런지 그런 거는 조금 메밀면의 그 약간 그 푸석푸석하고 그 꼬들꼬들한 그런 면 느낌을 그대로 이렇게 잘 구현한 것 같고요. 라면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소스는 약간 그 사과 식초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그 시큼한 맛이 예, 달콤하게 아주 이렇게 고소한 아까 그 참기름 맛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동치미 엑기스가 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서 살짝 진짜 그 동치미의 그 특유의 그 시원한 그 맛 느낌 있잖아요. 그 향기, 그런 맛이, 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일반 비빔면은 그냥 매콤달콤한 맛에 먹는 거라면 요거 춘천 막국수는 그래도 현지에서 먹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일반적인 그 비빔라면의 그 밀가루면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좀 어필할 만한 그런 제품이다. 그리고 또 메밀 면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구수한 맛도 어느 정도 구현시켜주는 그런 비빔라면, 어, 그런 느낌이라서, 예, 그냥 뭐 고기 먹을 때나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예, 입안 좀 입가심하고 그럴 때 이렇게 끓여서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예, 비빔면이 그런 용도로 또 사용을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뭐 입이 조금 느끼할 때, 어, 짭조름하고 매콤달콤한 뭐 그런 맛 땡길 때, 어, 한번 구매해서 맛보시면 괜찮을 만한, 예, 뭐 오뚜기에서 춘천 막국수라고 이렇게 나왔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막국수의 느낌 이런 것들은 잘 라면화 시켜서 잘 표현한 그런 제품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더 맛있게 먹으려 그러면 군만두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군만두, 겨울에는 군만두 같은 거 이렇게, 음, 구워 가지고 같이 요거랑 비빔면이랑 같이 이렇게 싸서 먹으면 훨씬 더 맛나는 비빔면 라면을 즐길 수 있다는 거, 뭐 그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